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 탑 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십 위 차이나존. 높이는 오백이십칠 미터, 베이징에 위치하며 씨아이티아이씨 타워로 알려져 있습니다. 구 위 텐진 씨티에프 파이낸스 센터. 높이는 오백구십칠 미터, 사무실 공간, 고급 아파트, 오성급 호텔을 갖추고 있습니다. 팔 위 광저우 씨티에프 파이낸스 센터. 높이는 오백삼십 미터, 쇼핑몰, 사무실, 아파트, 호텔 등이 입주해 있습니다. 칠 위 원 월드 트레이드 센터. 높이는 오백사십일 미터, 허드슨강과 그 너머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경치 좋은 전망을 제공합니다. 육 위 롯데월드타워. 높이는 오백오십오 미터, 서울의 전경을 내려다볼 수 있는 대한민국 최고층 건물입니다. 오 위 핑안 국제금융센터. 높이는 오백구십구 미터, 백십육 층부터 백십팔 층을 차지하는 전망대는 세계에서 가장 높습니다. 사 위 아브라즈 알바이트 타워. 높이는 육백일 미터, 메카시계, 로얄타워로도 알려져 있으며 시계탑에는 오성급 호텔과 쇼핑몰 천 대 이상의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주차장도 있습니다. 삼 위 상하이 타워. 높이는 육백삼십이 미터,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빠른 엘리베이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이 위 메르테카 일일팔. 높이는 육백칠십구 미터, 다이아몬드 모양의 유리외관이 혼합되어 말레이시아인의 전통 문화 표현을 위한 송해 패턴을 따라 설계되었습니다. 일 위 부르즈 할리파. 높이는 팔백이십팔 미터, 백육십삼 층으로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로 국제적인 명성을 얻고 있습니다. 다음에도 재미있는 정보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